이, 오 뭐야, 이렇게 설치를 어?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미니어처 모드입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미니어처 모드라고 해서 이것들은 다 구경하는 거기 때문에 전부 다 꺼내서 봐보도록 할게요. 폰 아래는 없네요. 일단 얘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어, 그 전에 블럭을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석영 블럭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석영 블럭으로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면 되게 어, <laughs> 귀엽죠? 일단 엄청나게 귀여워요. 그리고 일단 알티엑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내부가 더 깜깜하죠? 어, 되게 귀여워요. 어, <laughs> 이렇게 미니 집도 있고요. 어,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이런 것도 있고요. 되게 귀여워요. 어, 얘도 봐보면 이렇게 집이 진짜 무슨 소품 마냥 있죠. 그리고 밟는 것도 어, 이렇게 그냥 통과가 되네요. 자, 이어서 놓자면 어, 여기 유적이 있고요. 어, 대장간도 있고요. 어, 유적이 워낙 커갖고 <laughs> 막 뚫어버렸네. 대장간 만본체도 있고요. 나무, 나무는 여기 옆에다 <laughs> 여기 옆에다 이렇게 이쪽은 다른 나무 심죠. 다른 나무도 있었고 이렇게 트리라고 돼 있는데 얘는 약간 텍스처가 허접해요. 네, <laughs> 이렇게 나무를 심어주고요. 버섯도 있어요. 버섯. 버섯도 이렇게 있고요. 얘도 텍스처가 약간 허접하네요. 어, 엔더 포탈 <laughs> 맵도 있어요. 맵. 어, 그리고 맵을 들면 약간 손이 이상해져요. 네. 어, 엔더 포탈 큰 버전이 있고요. 완전 유적 버전. 이, 오 뭐야, 이렇게 설치를 어? 오, 엔더 포탈이 실제로 들어가져요. 이럴수가. <laughs> 잠깐만, 엔더 포탈이 실제로 들어가지네. 아니, 나 집 위치 모르는데. 자, 영상 편집 도중 네, 녹화본이 날라갔, 절반 이상 날라갔던 걸 확인한 이성이라고 합니다. 네, 다시 한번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축을 도와줄 스티브 씨고요. 네, 어, 스티브 씨예요. <laughs> 자, 일단은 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스티브 씨가 열심히 일해줬고요. 자, <laughs> 여기까지 다 완성을 했었죠. 네, 다 마찬가지였고, 엔더 포탈 같은 경우 점프해서 들어가면 네, 들어가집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laughs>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이 나무에다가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어, 두 배로 자라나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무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한 번 더 클릭해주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더라고요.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깔이 바뀌니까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똑같아요 다. 자, 뭔가 분위기가 꽤 잘 사는 것 같죠? 뭐 미니어처 같은 느낌 들고 되게 이쁘고 깜찍하고 귀여운 느낌이 드는 그러한 미니어처 모드였습니다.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한번. 안되네. 이렇게, 네. 잘 들어가지죠?